2025년 8월 26일 화요일이고요. 저는 오늘은 지난 여름에 우리 작은 댁에서 준 통배추가 있었어요. 거기 우거지를 띄워놨다가 삶아서 띄워놨다가 얼군 거를 지금 풀어서 된장국을 끓였어요. 된장을 끓였는데 다 지금 끓고 났거든요. 지금 간을 하고 된장 맛을 보겠습니다. 아우, 여기도 제가 청양고추를 썰어 놓더니 칼칼하네요. 아주. 지평농협에서 만든 지평된장으로 이 된장국을 끓였어요. 배추 우거지 넣고. 근데 맛이 최고입니다. 아주 뭐 우리 작은 댁에서 준 배추를 아주 감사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. 김치 담궈도 다 먹고 우거지는 지금 이렇게 김치 된장찌개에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